자, 여러분 보시죠. 자, 이미 적어놨는데 여기 보실게요. 여러분들 신주는 주식이에요. 자, 주식 만주 한 주당 액면가액 5,000원이죠, 여러분들. 그죠? 발행했으니까 주식수 곱하기 액면가 5,000원만큼 자본금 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여기에 좀 약간 너무 뒤로 갔는데 여기 있죠? 어디 갔냐? 이 자본금이 만주 곱하기 한 주당 5,000원 액면가액만큼 늘겠죠? 동의되시겠어요? 자, 근데 실제로 얼마 들어왔냐면, 예, 파란색으로 했어요. 제가 만주 곱하기 5,200원 들어왔죠. 그죠? 파란색으로. 그게 당좌 예금에 입금, 예입이 예금에 입금됐다 줄임말이에요. 그럼 당좌 예금 통장에 만주 곱하기 5,200원만큼 들어왔죠. 되세요? 근데 우리가 신주 발행비는 원래 받은 거에서 까야 되죠. 5,200에서 까야 되잖아요, 원래. 근데 빨간색 신주 발행비는 현금 나갔다라고 당좌예금에서 나간 게 아니잖아요. 맞죠? 당좌예금에서 나갔으면 그냥 4,850만 원 적으시면 되지만, 맞죠? 들어온 건 당좌예금에 들어왔고 신주 발행비 나간 건 현금이니까 달리 쓰셔야 돼요. 맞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아마 4,850만 원에 발행한 걸 거예요. 되세요? 520만 원에 5,200만 원에서 신주 발행비 350 뺀 금액으로 최종적으로 발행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5천만 원짜리 주식을 최종적으로 4,850만 원 된 거니까 최종적으로 여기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1,500만 원이 잡힐 거예요. 동의되세요? 최종적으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에요. 150만 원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되시겠어요? 근데 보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잡냐 아니죠. 여기 상대방 계정가 여기 있죠. 상대방 계정가 요걸로 표현할게요. 상대방 여기 녹색, 갈색으로 상대방 계정 과목이 여기 100만 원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아까 우리 주식 발행 초과금하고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서로 간에 상계한다면서요. 맞죠? 그럼 우리가 상대방 계정 과목 여기 예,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으니까 얘부터 먼저 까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대변에 있는 주식 발행 초과금을 차변으로 이렇게 까는 거예요. 되세요? 초과금 100만 원 까야죠. 아, 이걸 여러분들 답으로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답으로 할게, 답으로.
26번. 이렇게 대변에 자본금 늘고 5천만 원. 그죠? 그 다음에 당좌예금 통장에 5,200만 원 들어오고 현금으로 350만 원 나가잖아요. 그래도 요 초록색 있죠? 아, 요 파란색. 그럼 최종적으로 4,850만 원에 발행이 된 건 변함이 없어요. 그럼 5천만 원짜리 주식을 5,200에서 350 뺀 금액으로 발행했으니까 할인 발행된 거죠. 할인 발행. 되세요? 할인 발행, 그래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150 떠야 되는데 상대방 계정 과목이 이제 우리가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는 거죠. 주식 발행 초과금은 자본잉여금이니까 대변태생이잖아요, 여러분들. 되세요? 대변태생인 주식 할인 발행 차금 녹색으로 할게요. 이걸 차변으로 깐 거예요. 이거. 차변으로 까요. 그럼 주식 발행 초과금 잔액이 0 됐겠죠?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50만 원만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잡는 거예요, 차변에. 왜냐면 둘을 퉁치면 주식 발행 초과금 0이고 얘는 50만 원만 남아야 되거든요. 되시겠어요? 요거? 분개? 오케이. 요게 제일 여러분 시험에 이렇게도 많이 내요, 실제로. 자, 그 다음에 27번이에요. 27번. 자, 27번은요. 교재 50, 네, 8페이지네요. 27번은 교재 58페이지. 시간은 3분 30초만, 얘는 뭐 오래 걸리진 않으니까.
아주 잘하셨어요. 맞아요. 아주 잘하셨네요. 맞아요. 어떻게 하는지 되시겠죠? 어려우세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입력 안 하셨어요. 아, 하셨구나. 1100번. 어? <laughs> 아, 영상 올릴 테니까 다시 보세요. 여러분들 꼭. 자, 보시죠. 보세요. 자, 일단, 자, 여기. 자, 자기 주식은 여러분 조심하실 게 자본 조정의 마이너스예요. 차변태생입니다. 차변태생. 그래서 외워주셔야 돼요. 계정 과목을. 자본 조정의 마이너스니까 차변태생이고, 요게 300만 원짜리니까 팔았으면 대변으로 날려야 돼. 대변으로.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대변으로 자기 주식을 장부상에 300만 원짜리니까 300만 원 이렇게 날리시는 거예요.
되셨어요? 일단 여기는 꼭 위치를 자본 쪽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게 차변인 놈들이 꽤 있어요. 알죠? 대변 날린 거예요. 300만 원짜리를 500에 팔았으니까 장부상에 300만 원 기록돼 있는 거잖아요. 오케이? 예. 근데 실제로 돈은 500만 원 받았다라고 했죠. 그럼 일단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나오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대세 200만 원만큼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나오는 상황이죠. 맞죠? 그래서 다시. 그래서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지금 여기요. 200만 원 나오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상대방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의 상대방 계정 과목이잖아요. 그죠? 얘가 이미 50만 원 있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얘를 퉁치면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은 150만 원만 나와야죠. 퉁치면. 그리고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0이 돼야 되고요. 퉁치면. 계속 말씀드리자면 분개 끊을 때 서로 상계한다라는 건 본래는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뜨는 상황인데 상대방 계정 과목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이 있으니까 얘부터 먼저 까세요 이 뜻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럼 자기 주식 처분 손실 어디 태생이에요? 차변 태생이에요. 그럼 걔를 까니까 대변으로 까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대변으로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을 깐 거예요. 깜? 아시죠? 그럼 나머지 대변의 빵꾸가 150 나잖아요. 그것만 자기 주식 처분이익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서로 간의 상계가 본래 계정 과목 잡기 전에 상대방 계정 과목부터 빼라 그 뜻이 돼요. 대충 느낌 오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 유인물 또 나눠드릴. <laughs> 네. 좀 쉬운 것도 우리가 여태까지 풀었던 게 좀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그렇지 쉬운 것도 내요. 실제로. 이런 것도 내요. 기부를 현금으로 했다 이런 거 내요. 알죠? 근데 그런 것들 여러분 대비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맞죠? 그런 것도 쉬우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28번. 자, 28번 62페이지에 있습니다. 62. 자, 62페이지고 28번이요. 시간은 여러분 4분 드려볼게요. 28번.
뭐라고요? 자, 여러분 보시죠. 자, 보니까 내가 그 외상 금액이 여기 10,000달러 있죠, 10,000달러. 이 외상 금액이 여기에 10,000달러가 있어요. 그렇죠? 10,000달러가 있는데 요 10,000달러에 대해서 외상시 환율을 곱한 게 외상매입금이 장부상에 기록되어 있는 게 되잖아요. 맞죠? 그 10,000달러 곱하기 1,100원 하면 이게 1,100만 원이거든요. 외상매입금이. 되셔요? 그럼 외상매입금은 1,100만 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 갚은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차변에 외상매입금이 10,000달러 곱하기 장부상에 1,100원으로 기록되어 있으니까 1,100만 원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되시겠나요? 이렇게? 예. 자, 근데 실제로 얼마에 상환했냐면 외상시 적용 환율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 아, 외상시란다. 여기 상환시, 상환이 갚은 거잖아요. 그럼 난 10,000달러를 갚았고 달러당 1,000원을 곱해가지고 우리나라 돈으로 갚았겠죠? 그렇죠? 그럼 10,000달러 곱하기 1,000원이니까 1,000만 원으로 나간 거예요. 되시겠어요? 그죠? 그래서 대변의 보통예금이 요게 10,000달러 곱하기 상환시 환율이죠. 달러당 1,000원으로 상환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1,000만 원이 상환이 된 거예요. 예, 그럼 내가 외상매입금은 1,100만 원 갚았는데 갚을 때는 1,000만 원밖에 안 나갔으니까 100만 원만큼 이득 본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내가 외상시 환율은 1,100원. 근데 갚았을 땐 1,000원. 환율이 떨어졌죠? 근데 그게 갚을 거 부채란 말이에요, 부채. 부채가 환율이 떨어지면 이익이죠, 여러분들. 근데 6월 4일이면 당기 중이니까 외환 차익이 적히는 거예요. 알죠? 처음 접하시기 때문에 한 문제 더 넣어놨어요. 그 아래쪽 29번이요. 똑같이 넣어놨어요. 29번 마지막. 자, 29번도 시간 4분 드려볼게요.
거래처, 거래처. 여러분 항상 채권 채무 거래처 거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채권 채무 거래처 안 걸면 점수 2점 날아가요. 3점 중에서. 그 치명타입니다. 치명타.
자, 다 하신 것 같으니까, 아, 다 하신, 아닌가? 자, 다 하신 것 같으니까 볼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그 외상 매출금, 여기 파란색. 자, 외상 매출금은 내가 당초에 2만 달러를 외상으로 매출했죠. 언제냐면 4월 30일자로요. 알죠? 그럼 4월 30일자 환율로 기록돼 있잖아요. 2만 달러는. 그 2만 달러 곱하기 1,500원으로 기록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외상 매출금은요. 그럼 곱하시면 3천만 원이죠. 그걸 이제 회수한 거죠. 6월 7일 날. 그럼 외상 매출금은 2만 달러 곱하기 1,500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항상 장부에서 없애야 되니까. 맞죠? 그러면 2만 달러 곱하기 1,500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외상 매출금을 없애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3천만 원 날아간 거예요. 오케이? 근데 내가 2만 달러 회수했죠? 근데 얼마로? 달러당 6월 7일 날. 달러당 1,300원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거 곱하시면 여러분들 여기 아마 2,600만 원 될 거예요, 여기. 그죠? 그러면 3천만 원짜리 채권 회수했는데 2,600만 원 밖에 못 받은 거죠. 그럼 손해본 거예요, 손해. 왜냐하면 내가 외상으로 팔았으니까 채권 자산이잖아요. 자산은 환율이 떨어지면 받을 게 줄어든 거니까 기분 나빠야 돼요. 근데 지금 6월 7일이니까 외환차손 뜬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예. 처음에는 힘드신데 몇 번 풀다 보면 이게 잡혀요, 실제로. 자, 됐어요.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